저는 이제 상담을 집에서 하잖아요. 아, 전화도 제가 지금 받고 있잖아요. 저는 기도도 가러 산에도 가야 되고요. 일도 하러 산에도 가야 돼요. 상담을 하고 나서 핸드폰을 열어보면 부재중 전화가 많이 와 있어요. 그래서 답장을 하려고 전화를 하고 했던 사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이제 있는데 손님이 또 와요. 그러고 나면 부재중이 또 와 있어. 그러다가 이제 못하게 되면 그게 이틀이 지나고 삼 일이 지나요. 어. 그래서 문자에 다른 사람은 답장을 해주고 나는 무시하는 거예요? 막 이런 문자가 또 와요. 음.
음.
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또 보내죠. 죄송합니다. 제가 이제 혼자서 정말이에요. 제가 혼자서 이것저것을 하다 보니까 어, 빨리빨리 연락을 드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것 같아. 그러니까 도망가지 않고요. 다음 주에 오시는 손님들이요. 전화해서 확인을 하세요. 여기 없어졌다는데 다음 주에 출발해서 가도 되는지 확인차 연락드렸다고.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럼 빨리 또 실장을 둬야지요 해요. 근데 제가 올해에 인간 때문에 이 삼재 너무 많이 <laughs> 인간의 풍파로 인해서 올해가 지나고 나면 음, 그때 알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몸이 열 개라도 조금 부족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